가수 임영웅이 맛집 때문에 거액의 행사를 포기한 사연을 전했습니다. 감동적인 듯 이야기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초 임영웅의 어머니는 서울로 올라오시고 아들 방문하셨습니다. 특히 백종원 셰프의 식당 이야기 어렵게 성공했다는 임영웅, 그러나 그는 같은 날 수천만 원에 달하는 행사 일정이 잡혀 선택의 갈림길에 섰습니다. 가족의 진심인 그는 행사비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백종원 셰프의 식당을 선택했습니다. 그날 임영웅 씨와 어머님 할머니와 함께 훈훈한 저녁 시간을 보냈습니다. 임영웅의 외할머니는 백종원 셰프의 진정한 팬입니다. 이날 가수 임영웅은 할머니를 도와 백종원 셰프를 만났습니다. 백종원은 또 임영웅의 어머니와 외할머니에게 고급 깔 세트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임영웅은 외할머니의 소원을 성취했습니다. 임영웅의 효심은 존경할 만합니다. 다른 정보. 임영웅 나는 상남자상을 가장 많이 받은 남자. 지난 십이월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아이만코 서울 공연이 열렸다. 트로트 가수 최초로 고척돔에 입성한 임영웅은 이번 공연을 통해 전국 투어를 마무리하며 한층 더 다채롭고 풍성한 무대를 선보였다. 이전 공연보다 업그레이드된 만큼 기본 감성이 충실하면서도 트로트는 물론 댄서, 모델로 발라드를 넘나들며 다채로운 무대로 이십삼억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공연이 열린 고척 스카이돔 앞은 공연 전부터 파란 물결로 넘칠거렸다. 임영웅 팬클럽의 상징색인 하늘색 옷을 입은 팬들은 한껏 들뜬 모습으로 분주하게 공연장으로 향했다. 옷뿐 아니라 마스크, 머리띠, 스카프, 가방 등 하늘색으로 치장한 그들은 기념사진을 남기며 콘서트에 대한 열띤 기대를 쏟아냈다. 공연장을 찾은 한 육십 대 여성은 이 나이에 이렇게 열성적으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될 줄은 몰랐다며 임영웅이라 적힌 반짝이는 머리띠를 자랑하기도 했다. 공연을 찾은 관객들은 한눈에 봐도 매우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돼 있었다. 수능 끝나고 왔다는 십 대 소녀부터 휠체어를 타고 공연장을 찾은 백 대 어르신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관객이 임영웅 외쳤다. 그야말로 대통합의 장이었다. 남 예외 없이 파란 응원봉을 흔들며 임영웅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뜨겁게 호응했다.